고지혈증의 원인과 예방법.
고지혈증은 혈중에 높은 수준의 지질이 흐르는 일반적인 건강 상태입니다. 지질은 지방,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일 수 있습니다. 유전적 장애는 고지혈증이 발생하는 주요 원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톡신이 지방 조직과 섞이는 것이 콜레스테롤 불균형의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고지혈증의 일반적인 증상은 뇌졸중, 동맥질환, 흉통, 심장마비, 고혈압 등입니다. 고지혈증은 후천성 고지혈증, 가족성 고중성지방혈증, 가족성 고콜레스테롤혈증과 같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후천성 고지혈증은 높은 수준의 지질을 초래하는 유전적 장애로 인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족성 고중성지방혈증은 중성지방 수치가 너무 높아지는 유전적 장애로 인해 발생합니다. 가족성 고콜레스테롤혈증은 높은 수준의 콜레스테롤, 특히 저밀도 지단백을 유발합니다. 고지혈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당뇨병, 신체활동 부족, 고지방, 유전, 여성의 폐경, 비만 등이 고지혈증 발생의 주요 원인입니다. 고지혈증의 원인이 되는 유전자는 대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갱년기 폐경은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건강 상태는 고지혈증을 유발합니다. 과체중인 사람들은 함께 고지혈증을 일으키는 높은 수준의 LDL, 지방, 중성지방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튀긴 음식, 매운 음식 등과 같은 고지방 식이요법은 체내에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형성하고 이는 다시 고지혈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충분한 신체활동이 부족하면 체내에 과도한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이 고지혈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당뇨병은 고지혈증이 발생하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당뇨병은 중성지방 수치를 증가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의 예방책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건강한 식습관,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적은 식단을 유지하고 신선한 과일, 채소, 전곡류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2. 체중 관리, 정상적인 체중을 유지하고 비만을 피하기 위해 균형 잡힌 식단과 정기적인 운동을 하세요. 3. 규칙적인 운동, 주 5일, 하루 30분 이상의 중등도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금연과 절주, 흡연을 중단하고 음주는 적당량을 유지하세요. 5. 정기적인 건강검진, 고지혈증은 무증상일 수 있으므로 정기적으로 혈액검사를 통해 지질 수치를 확인하세요.